아침부터 분주하게 김밥을 싸고 있다. 오늘의 김밥 재료: 계란, 햄, 어묵, 당근, 단무지, 오이, 6가지 재료 넣고 돌돌 말아 완성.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가느냐면 바로 한국학교 추석 행사가 있는 곳으로 왔다. 오늘 나는 일일 봉사자로 음식 판매를 돕기로 했고, 삼남매는 한국학교를 다니지 않지만 오늘 행사에 참가해서 여러 전통놀이를 즐길 수 있었다. 그날 오후 뉴질랜드에 와서 처음으로 친구 생일 파티에 초대받은 첫째를 친구네 집에 데려다 주고 간다. 본격적인 방학이 시작되고 신청해둔 방학 프로그램을 하러 옆 동네로 이동하고 있다.
산이랑 가까이 있다.
정말 눈앞으로 안개에 둘러싸인 산이 나왔다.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 오늘 우리가 방문한 나루아이아라는 도시는 뉴질랜드 원주민인 마오리족의 문화와 역사의 중심지라고 한다.
문 열어주세요.
현재도 마오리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고 한인들이 거의 살지 않는 곳이다. 그래서 그런지 약간의 호기심이 있었다.
Morning. Come in.
Wow.
Welcome. You can just have a seat. We've got about 10 minutes.
Yeah.
You can just hang out and we'll get started soon.
우리가 10분 빨리 왔대.
Mm. Which one?
Yeah, you have you been here before?
No, it's first time.
No.
We came here only 6 months ago.
Whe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Oh, welcome. Be okay.
Oh, yeah.
It's really simple. I've made it easy, so they'll be fine.
Oh, yeah. Yeah.
Yeah.
And many South Koreans come here normally?
No.
No?
No.
Oh.
That's what I mean.
<laughs> Oh, really?
It's good to have you.
<laughs>
You come from here or in Flagstaff? Whereabouts do you live?
Hamilton.
Oh, in Hamilton.
Yes.
Came all the way out here. That's okay. Yeah.
It's very nice.
So you loving New Zealand?
Beautiful. I love it. <laughs>
Awesome. What school are the kids at?
Yes.
Okay.
<laughs>
We've worked with some of them before.
Oh, really?
Yeah.
간단한 인사를 주고받고 본격적으로 구경하는 시간. 여러 가지 미술 재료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구경하는 것도 재미있었다. 신기한 작품이 있어 구경해보고 스폰지에 꽂힌 옷핀도 신기한 아이들.
그거 꽂아놓은.
여러 가지 색깔과 모양의 비즈들도 구경하다 보니 드디어 시작된 수업.
아무거나 그리면 돼.
수업을 하는 동안 부모가 함께 있지 않아도 되어서 커피나 한잔 할까 하고 나왔다. 마침 가까운 곳에 카페가 있어서 내렸다. 내려서 보니 예쁜 소품 가게가 있어서 참지 못하고 삼천포로 빠졌다.
야,
대략 실내는 이런 분위기.
Good morning.
반갑게 인사를 하며 맞아주셨다. 처음으로 보이는 것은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
이걸 만들 수 있어.
선글라스랑 각종 소품들부터 옷도 있었고 마오리 문양의 액세서리들까지 즐거운 아이 쇼핑을 하고 나왔다. 소품 가게 구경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커피를 마시러 왔다. 샌드위치들도 참 맛있어 보인다. 메뉴판은 온통 영어라 좀 신경을 쓰고 봐야 된다. 커피랑 파니니는 맛있었다. 커피를 마시고 왔는데도 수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응. 오, 이걸 만든 거야? 와, 멋지다.
막둥이도 아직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
So that's the head. Put your arms on. Where are your arms? There, those ones. Those ones? Yep. So when you do that, turn it on the side. Where are your nails? You put them in here.
또 이렇게 수업을 하며 익숙하지 않은 영어들을 접한다. 그리고 또 익숙하지 않은 망치질을 접한다.
Flip them over to your other arm. Where's your other arm?
재밌어? 뭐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말려야 돼, 색칠하고 나서? 아.
말릴 수 있는 드라이어가 준비되어 있었다. 막둥이도 말리기 작업 중. 잘못해서 손을 찌은 모양이다. 다쳤다고 하니 밴드를 주셨다. 뭔가 잘못 끼워졌는지 못을 빼고 있다. 거의 완성된 첫째 작품.
와.
이렇게 나무로 로봇을 만드는 공예 수업이었다.
우린 해보자. 어.
이제 꽤나 망치질을 잘한다.
엄마, 하나, 좀 들어봐.
다 완성하고 나왔다.
하나, 둘, 셋. 아, 가보자.
수업을 마치고 나루아이아의 시티로 나왔다. 뭔가 너무 신이 난 삼남매. 허기를 달래기 위해 뭘 하나씩 사 먹을 예정이다.
아니면,
뭘 먹을까 하는 행복한 고민 중.
여기? 햄버거?
역시 햄버거 매니아인 아들은 햄버거로 픽. 이 스테이크 버거가 생각보다 맛있었다. 딸들은 샌드위치로 픽.
아이 쇼핑을 하러 나간 날도 있었다. 요즘 갖고 싶다는 기차레고 발견.
헐.
딸들은 한국에서 다 정리하고 온 실바니안 구경 중.
음.
또 어느 날은 수영장에 갔다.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는 딸램들 시끄럽네. 수영복 갈아입고 입장. 좀 더 한산하다는 옆 동네 수영장에 왔는데 정말 사람이 없었다. 외부에도 풀이 있었는데 아직 오픈하지 않았다. 신나서 물속으로 뛰어간다. 막둥이 친구네랑 같이 왔더니 애가 다섯. 지네끼리도 알아서 잘 놀아서 좋다. 물이 꽤 깊어서 아이들 가슴팍에서 턱 사이까지 왔다.
깊어?
일단 물에만 넣어놓으면 지네끼리 잘 논다.
발 안 닿아요?
3분의 2 지점부터는 확 깊어져서 발이 안 닿인다. 굳이 그걸 확인해보고자 하는 딸.
측정해볼 거야. 야, 아무도 치지 마. 치거나 누르거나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이렇게 어디서 본 것도 따라해보고 같이 포즈 취하며 뛰어들기에 푹 빠진 막둥이랑 친구. 큰아이 둘은 잠수놀이. 여태까지만 해도 수영을 한 번도 배운 적은 없었는데 물을 워낙 좋아하니 수영을 계속 시도하고 있다.
아.
너무 웃긴다. 1시 반에 들어가 4시 반에 나왔으니 딱 3시간을 놀았다.
바이, 씨야.
집으로 가는 길, 너무 맑은 날씨라 찍어봤다.
구멍 생겨요? 꾹꾹 이렇게.
추석 연휴를 맞아 교회에서 송편 만들기를 했다.
엄지손가락 집어넣으세요. 잘했어. 아주 엄지 집어넣어. 거기다 쑥 집어넣어. 쑥 집어넣고 돌려. 돌려. 아유, 잘한다. 돌렸어요? 튀어나와요. 조금만 넣으세요. 조금만. 요만큼만 넣으세요. 내 가운데다 잘. 얘 두 개를 싹 두 개를 이렇게 만나. 두 개를 꼭꼭 눌러.
덕분에 난생 처음으로 송편 만들기를 해봤다. 이렇게 완성. 어느 날은 이렇게 이웃집 아이들이 본인의 집 마당에서 garage sale을 하고 있기에 구경을 했다. 인형 매니아인 막둥이는 열심히 구경 중. 이렇게 귀여운 인형을 3불에 득템. 드디어 추석 연휴가 되었다. 사실 뉴질랜드는 추석이 되어도 별로 연휴 느낌이 없다.
그런 걸 다 주라고? 인형이
추석이어도 주말이면 쉬는 거고 평일이면 일을 하러 간다. 다행히 추석 연휴 중 주말이 끼어 가족 다 함께 시내 구경을 나갔다.
아이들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젤리샵.
엄마, 난 이거 할게.
에이, 그건 아니지.
한국의 세계과자점과 비슷하다.
왜 이 사탕도 들어있어? 여보, 엄마 이 사탕도 들어있어.
응, 알았어.
여러 가지 젤리와 사탕들, 간식거리들이 많아서 고르는 것도 한참 걸린다. 엄청나게 큰 롤리.
롤리?
영어 글자를 읽어보는 막내.
롤리? 나 오락실 갈 거야, 오락실. 엄마, 그럼 여거하고 오락실 가서 할 수 있어.
그래서 결국은 오락실에 왔다.
언니 어디가?
쇼핑몰 2층에 오락실이 있는데 이런 미니 골프장이 오락실 입구에 있었다.
어.
이렇게 여러 가지 각자 다른 골프 코스들이 있다. 저 멀리 escape room도 보인다.
스킵 룸도 있고.
본격적으로 오락실 안으로 들어왔다. 미니 골프장 및 오락실의 요금은 대충 이러하다. 가족 입장권이 45불이니 생각보다 저렴한 편인 듯 했다. 나는 사실 오락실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남편과 아이들은 가끔 꼭 들리고 싶어 해서 시내 구경을 하다 보면 꼭 들르게 된다. 모든 게임을 다 할 수는 없기에 쭉 한번 돌아보며 어떤 게임을 할지 정한다. 아들은 역시 운전에 관심이 많다. 게임보다 간식에 진심. 결국 아들이 선택한 게임은 자동차 게임. 앞에 하던 사람이 하라고 자리를 비켜줬는데 시간이 더 남았던 것. 그래서 그렇게 한참을 더 할 수 있었다.
<laughs> 예선이가 하고 싶어? 이런 거 관심 있어?
이거는 뭐 나오는 거야?
이거는 저렇게 여기 열쇠고리 같은 거 나오는 것 같은데?
뽑기류에 관심이 많다. 결국 선택한 골드에그 뽑기. 호기롭게 시도했다가 고참이 실패.
어, 개 맞는 것 같아. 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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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맞아. 와, 야, 와!
두 개인데?
두 개가 있어? 와, 릴리 축하해.
너무 좋아서 폴짝폴짝 뛴다.
에?
어, 너가 아까 갖고 싶은 거 아니야?
말랑이!
어.
별거 아닌 것도 너무 기뻐하는 아직은 어린이.
와, 반지 완전 많은 거다.
와.
이번엔 VR 체험이다.
하나에 두 명은 12불.
이건 할 때마다 느끼는데 성격에 따라 반응이 너무 다르다. 막둥이의 정말 격렬한 반응과 얌전한 첫째는 그저 소극적으로 반응한다.
근데 너 누구랑 대화하는 거니? 이번엔 아빠와 아들 차례. 이 중 하나를 뽑으면 무료 게임을 할 수 있는 티켓이 생긴다. 명절 연휴지만 뉴질랜드는 평일인 날, 이웃에 사는 중국 친구네로 playdate를 갔다. 피아노를 잘 치는 친구의 언니. 같이 TV를 보는데도 인원이 많으니 뭘 보고 싶은지 의견이 분분했다. 결국에는 손을 들어 정하기로 했다. 친구네 엄마가 같이 놀 수 있는 Taiwanese 형아를 불러줬다. 처음 본 형아랑 신나게 농구하는 중. 막둥이 친구네 집으로 이동해 같이 트램폴린도 하고 다같이 인간탑 쌓기 놀이도 했다.
와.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 모두가 참여한 인간탑 완성!
You did it.
이런 놀이를 할 때면 언어도 국경도 초월하는 아이들.
와.
우리나라처럼 중국도 같은 날 명절 기간이라고 한다. 중국에서 추석날 먹는다는 문케이크를 맛보고 용과와 중국식 강정도 함께 먹으며 함께 명절을 보낼 이웃이 있어 감사했다. 한국에서 새로 들어오신 가정이 집 근처로 이사 오셨다. 이웃집 컨테이너 짐 들어오는 날, 우리 집 들어오던 날의 기억도 새록새록 났다. 이사를 마친 이웃네에 가서 같이 식사를 했다. 검은 고양이가 있는 집에 초대받았다. 이름은 뚜뚜. 지금은 이 뚜뚜를 잃어버렸으니 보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래요. 아들들은 게임 중. 뚜뚜의 물그릇에 밥을 줘버렸다. 이모가 밥을 더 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 먹었어?
참치 냄새 나는데?
아, 그래? 생선인가 보다. 원래 고양이들 생선 좋아하잖아.
남자아이들의 게임은 끝날 줄 모른다. 쿠키 만들기를 하기 위해 손을 씻는 중.
그러네.
더 세게.
쿠키 만들기가 시작됐다. 쿠키 반죽은 생각보다 힘을 줘서 밀어야 했다. 신나는 모양 찍기.
약간 안경이 있는 것 같은데?
떼낸 모양은 이렇게 트레이에 놓는다.
딱 적당했거든.
아주 박력이 넘치는 아들.
어우, 시영아.
드디어 쿠키가 오븐으로 들어간다. 어떤 쿠키가 만들어질까?
아, 뺄까요? 너무 많이 하면 또.
와, 너무 이쁘다. 예쁘게 잘. 너무 춥지?
한인교회 연합으로 찬양학교를 시작했다. 입구에서 인원 체크를 한다.
하나, 둘, 셋. 등록 잘했어요. 네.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좋은 목사님, 목사님 계세요.
시영아, 선글라스 누구 거야?
한국으로 치자면 여름 성경학교 같은 느낌인데 봄이니 봄 성경학교. 3일간의 성경학교를 마쳤다.
파랑아, 이리 와. 아, 오케이.
성경학교 마지막 날 초대받은 첫째 친구네 집.
Wow. Hi, how are you? <laughs> Hi, Mia. Wow.
It's me and me. Yeah, it's me. No, look, look. Outside.
어.
Rachel, Rachel. Oh, no, no.
친구네 집 뒷마당은 말로만 듣던 완벽한 river view였다.
What is it?
낭떠러지 밑에 매달린 남자아이 셋을 보고 깜짝 놀란 우리.
Oh my God.
남동생들끼리도 같은 반인데다 또 같은 반 친구까지 와 있어서 셋이서 신이 났고 여자아이들은 꽃반지 만들기를 하며 신나게 놀 수 있었다. 가만히 있어도 절로 힐링이 되는 친구네 뒷마당이 정말 부러웠다.
So you need to tell him how to do it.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가 호버보드를 타는 시간.
Wait, wait, wait. Hold. Maybe hold on to there. Hold on to
Rachel! I play piano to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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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Be careful, be careful.
Yes!
So you have to kind of.
다칠까봐 매우 걱정하는 친구 엄마.
Yes. Yeah. This one.
That's be careful. I don't think so.
You wanna go outside?
No. You can go outside then.
No, you're still listening.
You can play closer.
풍경과 피아노 소리와 커피 한 잔은 최고의 힐링이었다.
Room. And don't go outside from that door.
총싸움에 이어 터치럭비까지. 그들이 좋아하는 모든 걸 즐기는 아들들. 해질 무렵 마당에서 마시멜로 구이까지 하고 미안해서의 playdate를 마쳤다.
Bye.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예 8등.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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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예.
아.
가위바위보. 예.
이렇게 열심히 가위바위보를 한 건 별건 아니고 초콜릿 고르기.
그러니까, 그지.
벚꽃이 필 무렵이라 공원에 잠시 들렀다. 이렇게 벚꽃 아래에서 가족 사진을 찍고 근처 놀이터에도 잠시 들렀다. 뉴질랜드에서 맞이한 첫 봄방학, 그리고 추석 연휴를 알차고 재밌게 잘 보냈다.
구독, 좋아요 함 해도.